어? 자기야, 집에서 쉬어.
응.
나 혼자 갔다 올게.
아니야 아니야, 나 움직여야 돼. 같이 가.
아이, 오늘 삼십사 도야. 무리하지 말고 있어.
나 얘기했잖아. 이 삼십 분씩 하루에 걸어가야 된다고. 그래야 건강해.
자기야, 자기 집에서 그 정도 걷잖아, 하루에.
что?
자기 걱정되니까 마음이 좀 무거워서 그래. 그냥 쉬어.
웃기고 있어. 그냥 엉덩이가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야?
차 타고 가는 게 편하니까 나랑 걸어가는 게 귀찮아서 지금 그러는 거지 뭐.
와, 됐어. 자기는 내 마음을 진짜 전혀 모르네.
<laughs> 누구보다 너 제일 잘 알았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laughs>
아, 여보, 자기를 사랑해서 생각해 주는 거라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나 어제 하체 운동해서 좀 땡기기도 해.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 가불지 말고 걸어.
아니, 말이 그렇다고. <laughs>
그래야 풀려.
근데 자기 진짜 걱정돼서 그런 거다, 알지?
신발 신어.
알았습니다.
와, 햇빛이 없어도 이렇게 더워. 야.
그치, 덥지? 돌아갑시다. 차 타고 가자. 어? 뭐해? 왜 안 와?
아 그래, 오빠가 차 타고 편하게 가. 이렇게 임산부가 더운 날씨에 혼자 갈게. 날 보내줘. 괜찮아.
아니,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 <laughs> 내가 이상한 남편이지.
그러니까 전산한 남편이 되려면 그냥 조용히 따라와.
여보, 너무 정상이면 재미없잖아, 그지? 걸어와. 나 차 타고 갈게.
아이, 아이, 야!
<laughs> 아, 아, 장난이야, 장난.
진짜 정상이 아닌데?
<laughs> 왜?
<laughs> 우리 뭐.
재밌잖아.
<laughs>
그리고 내가 또복이 이름을 생각해 봤는데, 아, 레온도 괜찮은데 작명소 한번 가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레온으로 하자. 뭐지? 장면소가 뭐야?
작명소 몰라?
몰라? 어, 몰라.
<laughs>
<laughs> 어, 그래서 물어봤지.
아, 모르구나. <laughs>
오빠가 общественный туалет 뭔지 알아?
아울렛?
아닌데? 모르지?
그, 그 뭔데?
오빠가 모르지?
아니, 그 뭐냐고.
어, 그러니까 작명소가 뭐냐고.
압셰스트 비에 누알렛 먼저 얘기해봐. 그게 뭐냐고.
공중 화장실.
<laughs> 뭐야 그게.
<laughs> 작명소가 뭔데?
이름 지어주는 곳.
아,
아, 러시아는 작명소가 없어?
없어. 어, 작명소가 없어. 어, 한국에서 많이 있어? 베니크 있어?
그러니까 그게 뭔데? <laughs> 뭐 몰라.
몰라?
난 모르지.
뭐야, 몰라.
아니, 뭔데?
사우나에서 자작나무 가지로 때리는 마사지 하는 곳이 있냐고.
아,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진짜. 아!
아니, 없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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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야.
왜, 왜, 왜 그래?
아이고야야야. 아, 대도.
어? 병원 갈까?
아이씨.
아, 잠깐만. 여보, 여보.
어, 완전 왔어. 아, 잠깐만. 아이고, 진짜.
아, 그럼 좀 앉아서 쉬어.
아니야, 아니, 그 임산부가 저 가운데 앉으면 안 돼. 아.
아, 지금 날씨 더워서 바닥 뜨거울 텐데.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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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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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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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야야야야야. 아야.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아야. 아이, 뭐 숨 못 쉬겠어.
잠깐만.
아, 오, 씨발. 아, 아, 그래, 그거야. 알았지?
아, 알았어. <laughs> 일단 말하지 말고 쉬어.
아, 어, 또복이가 완전 수연하고 있어.
어. 많이 땡겨?
어, 완전 초변한다, 지금. 아, 후.
<laughs> 아, 웃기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괜찮은 거야?
아, 어, 이제 좀, 어, 오케이, 오케이. 후, 어, 이제 편연한다.
아니, 하지 마.
아, 깜짝 놀랐어. 어, 이제 수연 끝났어, 이제.
아, 괜찮아, 지금?
우와.
갑자기 막 발로 찼어?
아, 이거 그냥, 저, 줘봐, 손을.
어.
아, 그죠.
어여여여, 어여여여.
우와. 아, 얘는 무슨 그 산돈이로 임신한 거 안 해봤지만 다 그 느낌일 것 같아.
왜? 힘이 세?
어, 완전 션이보다, 션이 가졌을 때보다 두 배로 센 것 같아.
와.
와, 이렇게 힘 주잖아. 그럼 온몸이 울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이야, 어마어마한 놈이 태어나겠구만. 역시 내 유전자야, 그지?
어, 맞아. 오빠 유전이 맞아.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게 오빠 유전이 진짜 맞아.
<laughs> 아, 내가 언제 괴롭혔어.
어, 어지러워. 야, 씨.
아, 진짜 지금 괜찮은 거지?
어, 저 이렇게 다리 그 힘 불렸나 봐, 이제.
아, 그래? 아, 다행이다.
우와.
아, 그니까. 아이, 차 타고 가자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걸어. 쉬엄쉬엄 걸어가자, 알았지?
와, 이렇게 이러다가 진짜 밖으로 나올 것 같아.
와, 근데 션이 사 킬로그램로 출산했는데 얘는 어쩌냐? 어?
어쩌긴. 오빠 머리나 길러놔. 아,
왜? 왜?
아빠 가자.
<laughs> 오늘 잘 있었어?
네.
선생님이랑? 엄마 손잡고 가자.
엄마 손.
갑시다.
아이고야, 션이 오늘 잘했어요. 잠깐만, 뭐야?
점프.
헉, 비 온다.
비 온다.
아, 나 얘기했잖아. 차 가지고 와. 차 타고 왔을 걸 진짜 말 안 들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야.
야, 진짜, 진짜. 션아, 비 오는데 어떡하지?
어.
차 가지고 와야지, 그치?
어.
어.
여보, 내가 이거 지금 십 분 다 뛰어갔다 와야 돼요.
비 맞고 가라고?
아, 진짜 기다려. 션아, 여기 엄마랑 여기 있어.
엄마. 간다, 우리 조금만 기다리자.
아빠 차 갔다 올게.
어, 근데 여기 걸어오니까 하나도 안 젖었어. 그냥 집까지도 걸어갔어도 되는데 비 그렇게 많이 안 오더라. <laughs>
다녀온 사람의 입장을 생각해서라도 고생했다. 다행히 비 많이 안 오고 비 덜 맞아서 다행이다. 이런 말을 해야 되죠.
자기야 사랑해. 나 하체가 너무 아팠는데 조금 이렇게 걸어왔다 갔다 했으니까 근육이 다 풀렸다.
엄마 가요. 아빠 가요. 아빠 가라고요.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아빠 조금만 쉬고 저는 너무 힘들어.
근데 전화 나 아까 깜짝 놀랐어.
왜?
또복이가 밖으로 아주 나오고 싶대.
엄청 움직여 막 엄마 뱃속에서.
빨리 나오고 싶다고 막.
또복이가 션이 보고 싶나 봐.
그래?
오.
그런 거 같아.
엄마 또 보자 언제 나와?
어, 어, 어,
구월에, 구월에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이만큼 컸어.
이렇게?
오.
이렇게, 그치?
이렇게?
아니, 조금 더 크게.
이렇게.
그치?
오, 그치.
이렇게 크면 나올 거래.
이렇게?
오.
오, 이렇게, 이렇게 크면 엄마 죽어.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하면 죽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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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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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션이도 또복이 보고 싶어요?
네.
어, 진짜? 얼마큼 보고 싶은데?
이만큼.
그래?
<laughs>
아빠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또복이 이름을 레온이라고 하면 어때?
뭐야? 그, 그럴까?
어, 괜찮아?
그,
어, 진짜.
어, 션이 레온 좋나 봐.
레온, 쇼니, 레온이. 좋지?
응.
어, 괜찮은 것 같아.
오, 그래요?
레온님, 레온이 언제 나와?
응. 고, 고, 고를.
<laughs> 좀 있으면 나올 거야.
엄마 이름이 뭐야?
거미호.
아빠 이름은?
인형댁.
이, 이 경택이라고, 이 영택이 아니라
<laughs>
인형댁.
이 경택, 이 경택, 경택.
인형댁. 인형댁. 영택.
아, 진짜. 자, 출발할게요.
갖고 싶은 거. 어, 고고.
네.
랄랄랄랄라.
와, 내가 혼자 눌러줄게.
그래, 눌러봐.
나발.
가자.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레이크 타임 딱 끝나자마자
아.
여기 앉아볼까?
타이밍 기가 막히네.
어, 엄마가 엉덩이 아파요. 우리는 여기 창문.
엄마 여기에 앉으면 안 돼. 왠지 알아? 엉덩이가 차가우면 또복이한테 안 좋거든요. 그쵸? 맞죠?
배웠니? <laughs> 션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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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좋아?
어디 앉을래?
여기.
알아, 알았어, 가, 가.
저기 그냥. 아니, 엄마 저기 앉으면 안 된대, 바닥에.
괜찮대, 괜찮아.
아니, 나한테는 아까 그렇게 뭐라 그랬잖아.
대표님 어서 오세요.
여기 신발 벗어야 돼?
네, 벗어야 돼요.
섭섭하다. 나 아들한테 밀린 거야?
<laughs> 그럼요. 이 인생을 내가 직접 만든 거니까.
알았어. 그럼 저 쿠션을 한 세 개 정도 깔아.
네 개 갈게.
그래.
<laughs>
이렇게 생각해주는 건 남편밖에 없다고.
뭘 뭐야?
알았다고. 저는 우리 지금 뭐 먹을지 알아?
우주선고리.
맞아.
우주선 고기.
우주선 고기.
그래. 저희 우주선 고기 주세요.
알아듣.
우주선고리.
<laughs> 우주선 고기 맞지?
맞아?
어.
오, 진짜 우주에서 내려온 것 같아.
고기 없잖아.
어.
짜장.
어.
<laughs> 이게 뭐야?
이.
우주선고리.
그치, 맞지? 우주선 고기.
<laughs> 음, 맛있겠다.
전화 먹어봐. 어떤지. <laughs> 뭐야, 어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어이, 다행이다. 어우.
아니, 삼 인, 삼 인분 시킬 걸 그랬나? 아니, 한 번 먹을 때 영 점 오 인분씩 먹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laughs>
천천히 먹어. 안 뺏어 먹을게, 여보야.
귀여워.
알았어, 밥 먹고 자자.
Ложечкой кушай. Куш, ложечкой кушай.
야, 전화 근데 그거 너무 많은데? <laughs>
<laughs> 역시 엄마랑 먹는 방식이 똑같아.
똑같아.
<laughs>
<laughs>
음.
와. 어, 호호. 어. 어, 어. 엄마 진짜 똑같다. 전투적으로 먹는다.
아, 나 거울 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아, 그렇지. 고기 많이 먹어야 엄마처럼 키 크지.
아빠처럼 키 크지.
그렇지. <laughs> 아빠처럼 키 크는 게 아니라 엄마처럼 키 커야 돼. 알았지?
저기요, 저 작은 키 아니에요.
오빠는 적당히 큰 거야. 아니, 션이가 키가 확실히 나랑 닮은 거야.
왜?
애가 어린이집에서 제일 작잖아. 나도 어린이집, 초등학교, 중학교 삼 학년까지 제일 작았어, 반에서.
근데
근데 갑자기 훅 컸어.
너무 컸지, 자기는. <laughs> 아, 근데 나도 초등학교 때, 아, 나도 거의 맨 앞번호였거든.
그렇지, 많이 컸지. 어.
나도 중학교 때 훅 컸지.
오빠는 적당히 컸지. 훅 큰 거 아니고.
아니, 나도 큰 편이라고.
<laughs> 아, 뭔 소리야. 한국에서 그 남자들이 다 어느 정도야?
한국에서 남자 평균 키가 백칠십오? 아니, 그 러시아는 평균 키 얼만데?
여자?
어.
여자들이 한 육십오 정도 될걸?
그래, 어쨌든 나는 평균보다 사 센티미터 큰 거고 자기는 십 센티미터 더 큰 거지.
그래서 내가 훅 간 거고, 훅 큰 거고, 오빠는 적당히 큰 거야.
아, 야, 결론은 너 나보다 작잖아. 너 나보다 작잖아.
<laughs> 션이, 션이 새로워졌어.
현아, 피곤해? 어린이집에서 오늘 뭐 해서 축구했어?
알바하고 왔나 봐.
<laughs> 이션, 그럼 키는 엄마랑 닮아도 아빠랑 다른 데서 닮으면 돼, 알았지?
<laughs> 음. 그래, 얼굴 봐줄만 하니까 괜찮아.
아니, 얼굴 말고. 그 다른, 그 남, 알았어.
애 있는 자리에서 진짜.
<laughs> 아, 자, 왜 좋잖아, 왜?